안녕하세요. 십억주식입니다. 자, 오늘은요, 예, 루시드의 향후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루시드는요, 테슬라가 걸어왔던 과정을 그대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고, 그 다음에 품질도 좋게. 그래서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 이 점 영이라고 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언젠가 루시드가 이제 오만 달러 이하 차량을 내놓게 되면 저는 테슬라를 앞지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믿음이 없다면 제가 굳이 이 루시드를 투자할 이유는 없다. 자, 루시드는 현재 유럽에서 이 포뮬라 이 서킷에서 다양한 어, 이벤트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네덜란드 지역에서 루시드 에어가 많이 팔리고 있지는 않은데 독일 지역에서는 의미 있는 판매량이 증가했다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유럽에서의 루시드의 브랜드 가치를 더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은 현재 어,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는 예, 루시드의 모습입니다. 여긴 네덜란드고요. 자, 오늘 이제 영상을 만든 목적은 뭐 어제 제가 이제 회원 LIVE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 테슬라가 걸어왔던 과정하고 예, 루시드가 앞으로 가려고 하는 과정하고는 비슷합니다. 왜 그러냐면 루시드도 결국에 테슬라를 처음 만들었던 사람들이 만든 회사예요. 오히려 뿌리가 더 깊습니다. 왜냐? 일론 머스크가 이천팔 년도에 이 테슬라라는 회사를 뺐을 때 그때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이 예, 루시드 전신인 아티에바를 만든 사람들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루시드는 사실 로드스터를 만든 사람들이 만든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천팔 년도에 예, 로드스터를 만들고 이천십이 년도에 모델 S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모델 S를 만들었던 수석 엔지니어 출신 그 사람이 이제 피터 롤린슨입니다. 그 사람이 루시드로 넘어와서 씨이오가 된 거죠. 자, 그러니까 뿌리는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모델 X를 만들고 이천십칠 년도에 모델 쓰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수익화가 언제 되냐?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와서 이제 수익화가 됩니다. 그때 백만 대를 팔기 시작하죠. 몇 년이 걸렸냐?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자, 루시드 지금 상장한 지 몇 년 됐죠? 삼 년 됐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쉽게 포기하고 실망합니다. 자, 루시드는요, 이천십구 년도에 피터 롤린슨이 씨이오가 되고 나서 어, 루시드 에어를 비롯한 다양한 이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예, 사파이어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드디어 이제 그래비티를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 다음 다음 목표는 언제냐? 이천이십육 년 midsize 세 개의 모델이 나옵니다. 자, 이거는 테슬라보다 사 년 이상, 오 년 이상 더 빨리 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참 참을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언제냐? 이천삼십 년에 일 밀리언의 생산량을 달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테슬라 버전 이 점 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버전 이 점 영이냐? 우리는 훨씬 더 성능이 좋은 차를 만들어냈고 훨씬 더 품질이 좋은 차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자, 과거 테슬라의 시총을 보도록 합시다. 이천십 년도에 이 점 오이 billion이었고요. 어, 모델 X가 나왔을 이천십오 년도에 삼십일 billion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게 조금씩 올라가다가 언제 열 배가 올라가냐면 수익성이 전환되는 이천이십 년도에, 어, 전년도 칠십오 billion에서 예, 열 배가 증가하면서 육백 billion이 되게 됩니다. 주식은 어느 순간에 한꺼번에 오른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트위터 안의 의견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어, 루시드가 정말 저평가됐다고 생각한다. 이 공장 가치만 하더라도, 어, 십오 billion 정도 되는데 시총은 현재 이분의 일밖에 안 된다. 어, 그리고 현재 upside 된 포텐셜을 지금 가지고 있고, 어, 사 달러 이상은 되어지지 않냐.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이 기대가 된다. 그 다음에 앞으로 좀 더 비용 절감을 하면서 수익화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써놨습니다. 왜 이걸 갖고 왔냐? 제 생각과 똑같기 때문에 갖고 온 겁니다. 제가 어저께 그 만든 영상과 내용이 똑같죠. 예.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루시드에 대해서, 어, 기대할 만한 것들을 가져왔습니다. 아직 발표가 안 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 주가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어, 이벤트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그래비티가 딜리버리가 첫 번째 언제 될 거냐? 어, 일월에 며칠 날 도대체 딜리버리가 될 거냐? 이거 하고요. 두 번째, 현재 그래비티의 주문수가 몇 개냐? 네, 세 번째, 제가 이제 사 분기 실적이 그냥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사 분기 실적이 다음 달에 나올 거예요. 어, 최소 삼천 대에서 삼천삼백 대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당연히 예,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했으니까 예, 수익은 극대화 되겠죠. 그래서 이월에 발표될 어닝에서, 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한 이백십오 밀리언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더 나올 것 같아요. 자, 다음 뭐냐? 이천이십오 년도에 도대체 몇 대를 생산할 거냐? 몇 대를 딜리버리 할 거냐? 이거에 대한 계획입니다. 어, 올해는 이제 구천 대에서 만 대, 어, 내년에는 이만 대에서 삼만 대 정도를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파트너십은 누구냐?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아직, 예, 루머에 좀 불과한 것 같아요. 예, 사파이어 에스유브이를 만들 거냐 안 만들 거냐, 이것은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 루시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